얘가 FET일지 쇼트키 다이오드일지 한번 살펴볼게요. 0.127 방향을 이쪽으로 쇼트키 다이오드 같고요. 이쪽 하나도 0.127, 0.127. 쇼트키 다이오드는 이상이 없는 것 같은데요. 둘 다 쇼트키 다이오드로 보이는데 방향이 어떻게 됐던 그럼 9V대가 찍히면 반대편은 안 찍혀야 되는데 이쪽 방향이 1번 핀이에요. 1번 핀에서 2번 핀으로 갈 때도 다이오드 모드에서 계속 올라가는 측정값이 찍히고요. 역방향에서 0.9V가 나오고 후광 보니까 반대 방향에선 나오지 않아야 되는데 한쪽에서 0.470 나오고 이쪽에서 0V, 따라서 정상이면 둘 나오지 않아야 되는데 그럼 저항값을 재볼까요? 다이오드가 이상이 있는지. 큰 이상값은 아닌 것 같은데요.